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저희는 대승불교의 발원지로서 남부인도의 아잔타 석굴과 일로아 석굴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두 석굴은 부처님의 진리와 가르침이 어떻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전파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소중한 유산입니다. 아잔타 석굴과 일로아 석굴은 단순한 예술 작품이 아닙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깊은 자비와 지혜가 깃든 성스러운 장소로 경제적 번영과 해상무역의 중심지였던 이 지역에서 많은 이들의 신앙과 정성 어린 보시로 조성된 것입니다. 그 시절 해상무역의 번성은 물론 해적과 같은 위험을 피하고 무역의 안전을 확보하는 데에도 부처님의 위대한 가르침과 보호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 석굴들이 오늘날까지 원형에 가깝게 보존될 수 있었던 것은 불교 군주와 많은 불자들의 헌신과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연 속에 묻혀 오랫동안 감추어져 있었기에 오히려 그 성스러운 모습이 온전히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자비와 지혜는 경제적 번영을 넘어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리고 나눌 수 있는 평화와 조화의 세상을 이루는 힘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소중한 유산을 나누며 부처님의 진리와 가르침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자, 그럼 대승불교의 발원지는 남부인도 아잔타 석굴과 일로아 석굴이 알려주고 있다. 그 역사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볼까요? 남부인도의 번성한 해상 무역 도시에는 많은 상인들과 여행자들이 오고 갔습니다. 이곳은 경제활동의 중심지로서 풍부한 자원과 활발한 교역으로 번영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해상 무역의 번영 뒤에는 항해의 위험과 해적의 위협이 늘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무역의 안전과 번영을 위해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부를 축적하였지만 언제나 해상무역의 위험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살았습니다. 어느 날 상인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로 결심하고 아잔타 석굴을 찾아가 많은 보시를 하며 부처님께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자신의 항해를 안전하게 해주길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날 밤 상인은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부처님께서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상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을 버리고 자비와 지혜로 무장하라. 너의 마음이 평화로울 때 바다도 너에게 평화를 줄 것이다. 깨어난 상인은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더욱 정성을 다해 보시와 기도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매 항해마다 선원들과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을 나누고 선행을 실천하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상인의 배는 한 번도 해적의 습격을 받지 않았고 모든 항해가 무사히 끝났습니다. 상인은 더욱 많은 부를 축적하게 되었지만 그 부를 혼자 소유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잔타와 일로아 석굴의 조성에 기꺼이 자신의 재산을 쏟아부었습니다. 상인의 선행과 신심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그의 영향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게 되었고 그 결과 석굴들은 점점 더 아름답고 웅장하게 완성되어 갔습니다. 아잔타와 일로아 석굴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정성과 신앙으로 이루어진 불교 문화의 꽃으로 피어나게 되었습니다. 옛날 남부인도의 아잔타와 일로아 지역은 무성한 숲과 평화로운 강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땅이었습니다. 이곳에는 많은 마을과 도시가 번성하였고 사람들은 해상무역을 통해 다양한 물품과 문화를 교류하며 살아갔습니다. 이 지역은 그 당시 세계 여러 곳과 연결된 중요한 무역의 중심지였습니다. 아잔타 석굴은 와그라강 근처의 절벽에 자리 잡고 있었고 일로아 석굴은 아우랑가바드 근처의 언덕 속에 깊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석굴들은 당시 사람들에게 성스러운 장소로 여겨졌으며 많은 순례자들이 찾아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명상에 잠겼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왕국들이 쇠퇴하면서 이 석굴들은 점차 잊혀지고 밀림 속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몇백 년 동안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졌던 이 석굴들은 십구 세기 초 영국의 탐험가들에 의해 다시 발견되었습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불교 예술의 정수를 발견하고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 시절 인도 전역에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대승불교는 자비와 중생구제를 강조하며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아잔타와 일로아 석굴은 이러한 대승불교의 가르침을 널리 전파하고 수행자들이 모여 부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장소로서 건립되었습니다. 석굴의 벽에는 부처님의 생애와 가르침이 정교하게 새겨져 있었고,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남부인도는 그 당시 세계 여러 나라와 해상 무역을 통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아잔타와 일로아 지역은 이러한 무역의 중심지로서 경제적으로 크게 번영하였습니다. 무역을 통해 얻은 부와 자원은 석굴 사원의 건립과 유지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상인들과 무역가들은 자신의 안전과 번영을 위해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지하였고, 많은 보시를 통해 석굴의 조성과 유지를 도왔습니다. 한 번은 한 상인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기 위해 아잔타 석굴을 찾았습니다. 그는 해상 무역을 통해 많은 부를 축적하였지만 바다에서의 위험과 불확실성에 늘 불안해하였습니다. 상인은 석굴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 깊은 명상에 잠겼습니다. 그날 밤 상인은 꿈에서 부처님을 만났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환한 미소로 상인을 맞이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을 버리고 마음의 평화를 찾으라. 진정한 부는 물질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자비에 있다. 상인은 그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고 더 이상 물질적인 부에 집착하지 않고 자신의 부를 많은 사람들과 나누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 후로 상인은 해상 무역을 통해 얻은 부를 아잔타와 일로아, 석굴의 건립과 유지에 아낌없이 기부하였습니다. 그의 선행과 자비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상인의 기도와 보시는 그의 항해를 안전하게 해주었고, 그의 마음속 평화는 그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전해졌습니다. 두려움을 버리고 마음의 평화를 찾으라. 진정한 부는 물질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자비에 있다. 자비는 모든 존재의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가장 아름다운 꽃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어두운 밤에 길을 밝히는 등불과 같다. 진정한 부는 마음의 평화와 다른 이들과 나누는 기쁨에서 비롯된다. 모든 생명은 소중하며 자비와 연민으로 서로를 돌보라. 부처님의 지혜는 바다와 같아 그 끝을 알 수 없을 정도로 깊고 넓다. 고요한 마음은 모든 두려움을 물리치고 참된 자유를 선사한다. 삶의 풍요는 소유가 아니라 나눔과 베풀에서 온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길은 평화와 행복으로 가득 찬 길이다. 자비와 지혜는 세상의 모든 고통을 치유하는 힘이다. 마음의 평화는 자비와 사랑으로부터 온다. 그것을 세상과 나누라. 부처님의 진리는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평화와 자비를 전해준다. 옛날 남부인도에서 아잔타 석굴과 일로아 석굴을 조성하던 시절, 이 지역은 해상무역의 중심지로서 경제적으로 매우 번성하고 있었습니다. 이 번영의 한가운데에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깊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석굴 사원을 조성하는 데는 막대한 자원과 노동력이 필요했습니다. 석굴을 조각하고 벽화를 그리고 불상을 세우는 일은 수많은 장인과 예술가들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자원을 조달하기 위해서는 경제적 기반이 필수적이었습니다. 당시 이 지역은 해상 무역을 통해 풍부한 재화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상인들은 무역을 통해 얻은 이익의 일부를 석굴 사원의 건립에 기부하였습니다. 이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자신의 부를 나누는 것이 곧 큰 복을 쌓는 길임을 깨닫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해상 무역이 번성하던 시기에 항해의 안전은 매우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무역선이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상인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그 보호를 기원하였습니다. 항해 전 상인들은 부처님께 기도를 드리고 많은 보시를 하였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들에게 마음의 평안을 주었고 부처님의 자비가 그들을 보호해 줄 것이라는 믿음을 주었습니다. 어느 날 한 유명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해상 무역을 통해 큰 부를 축적하였지만 항상 항해 중의 위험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있었습니다. 상인은 아잔타 석굴을 찾아가 부처님께 기도하고 자신의 재산 일부를 석굴 조성에 기부하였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마음의 평안을 찾고자 하였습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는 그에게 큰 위안을 주었고, 그는 더 이상 물질적인 부에 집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상인은 마음의 평안을 얻은 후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자신의 부를 나누는 삶을 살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의 기도와 보시는 그의 무역선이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도록 도왔고, 그의 사업은 더욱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의 위력은 그 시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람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보시와 기도를 통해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께 기도하고 자신의 재산을 나누며 석굴 사원의 건립과 유지를 위해 헌신하였습니다. 부처님께 드리는 보시와 기도는 단순히 개인의 소원을 빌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세상에 전하고 모든 중생이 평화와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신심과 헌신 덕분에 아잔타와 일로아 석굴은 오늘날까지도 아름답게 보존될 수 있었습니다. 마음의 평화는 자비와 나눔에서 시작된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두려움을 이겨내고 평안을 찾는 길이다. 진정한 부는 물질이 아니라 자비와 지혜로 나누는 마음에 있다. 항해의 안전은 마음의 평화에서 비롯된다. 부처님의 자비는 모든 위험을 물리치는 가장 큰 보호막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면 마음의 두려움은 사라지고 평화가 찾아온다. 나눔은 부처님의 길을 따르는 가장 큰 덕목이다. 자비로운 마음은 모든 장애를 극복하는 힘이 된다. 마음의 평안을 찾는 자에게 진정한 부가 주어진다. 부처님의 지혜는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이다. 진정한 보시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비로 이루어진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모든 고통을 치유하는 자비의 연고이다. 아잔타 석굴과 일로아 석굴은 오랜 세월 동안 자연의 위협으로부터 보존되어 왔습니다. 이 지역은 원래 밀림 속에 있었기 때문에 자연의 파괴나 인간의 침범으로부터 상대적으로 보호받았습니다. 또한 이 석굴들은 많은 보시와 신자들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유지되어 왔습니다.
이 석굴들은 불교적으로 매우 중요한 유산이며 부처님의 가르침과 역사적 사실을 담고 있기 때문에 보존이 필요합니다. 이 석굴들은 불교의 중요한 역사적 장소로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석굴 사원의 건립과 유지는 불교 군주와 왕실의 큰 기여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권력과 부를 석굴의 조성과 유지에 기부하였고, 이를 통해 불교의 발전과 보존에 기여하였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불교의 중요성을 인정하며 석굴 사원을 보호하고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현대에 있어서도 아잔타 석굴과 일로아 석굴은 매우 중요한 문화유산으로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불교의 역사적인 중요성과 불교 신자들의 신앙심을 반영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이 석굴들은 세계 각지에서 많은 관광객과 신자들이 방문하는 명소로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불교 신자들은 석굴 사원의 유지와 보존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석굴 사원을 방문하여 기도하고 보시를 하며 석굴의 보존을 위해 자원을 기부합니다. 또한 석굴 사원을 관리하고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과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불교의 가르침을 계승하고 보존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석굴은 현대에 있어서도 불교의 중요한 유산으로서 그 의미와 가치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석굴을 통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의 삶에 영감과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신앙심 덕분에 석굴은 오랜 세월 동안 보존되어 오고 있으며 미래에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많은 가르침을 전해줄 것입니다. 과거의 가르침은 현대의 지혜를 이끌어낸다. 보존은 과거의 가치를 현대로 이어가는 길이다. 자비와 신앙으로 이어진 석굴은 불교의 진리를 보여준다. 불교의 유산은 우리의 마음을 빛나게 하는 보석이다. 지혜로운 보존은 불교의 가르침을 영원히 간직한다. 현대의 석굴은 과거의 믿음과 현재의 희망을 잇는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석굴에 그 흔적을 남긴다. 마음의 평화를 찾는다면 석굴의 문을 열어라. 신앙의 길은 석굴에서 출발하여 우리의 마음을 비춘다. 불교의 보존은 우리의 영혼을 안정시키는 기둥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석굴에서 계속하여 우리를 이끈다. 석굴은 불교의 진리가 현실로 녹아있는 곳이다. 불교를 근본으로 부처님의 진리를 반영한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큰 교훈은 마음의 평화와 자비입니다. 아잔타 석굴과 일로아 석굴은 그 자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실로 보여주는 곳입니다. 석굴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다리이며 그 안에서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계속해서 우리를 이끌어줍니다. 이제 우리는 불교의 가르침을 깊이 새겨 마음의 평화를 찾고 자비와 이해심을 키워가야 합니다. 우리의 행동과 생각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세상을 더욱 밝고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석굴은 우리에게 오랜 세월 동안 묵묵히 가르쳐 온 것입니다. 이제 그 가르침을 영원히 간직하고 우리의 삶에 반영하여 더욱 풍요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부처님의 진리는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석굴의 가르침을 지혜롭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마음속에 자비와 이해심을 키우고 불교의 가르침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의 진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빛나고 있습니다. 불교의 빛이 비추는 곳 아잔타와 일로아의 석굴 앞에 마음을 닦으며 기도하는 이들, 부처님의 가르침이 울려 퍼지며 자비와 평화의 숨결이 솟아나네. 고요한 석굴 속에서 과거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며 현재와 미래를 비추네. 부처님의 진리가 길을 밝히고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 자비와 이해심으로 세상을 채우리. 우리는 석굴의 가르침을 받들며 불교의 길을 걸어가리라. 마음의 평화와 행복을 찾아 세상을 밝히는 길을 걸어가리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